What's up? 섭둥이들, 저는 핵 인싸 조섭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인싸 테스트는 뭔가요?
자, 오늘은 신조어 테스트라고 해서 네, 섭님이 얼마나 요즘 단어들을 알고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조.
자, 바탕화면에 들어가시면 제가 준비한 폴더가 있거든요. 일 번 파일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맥세권이요? 맥세권, 이거 줄임말이죠, 이거 지금.
그쵸?
알 것 같아. 맥도날드가 배달되는 지역. 맞아? 아, 진짜? 다음. 아, 이건 알죠. 아, 진짜 너무 쉽잖아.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고. 갑분싸, 갑분섭. 갑자기 분위기 섭섭해진다. 네, 이건 제가 만든 단어. 이생망? 이생망? 자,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맞춰보세요. 이생망? 이 생각. 이 자식 생각하는 거 망난이네?
진짜 몰라요?
맞아요?
아니요?
<laughs> 잠깐만요. 이생망? 이제는 생각하지도 말고 망설이지도 말고 약간 이것 뜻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 뭐야? <laughs> 이번 생은 망했다. 어, 뭐 주, 아무거나 다 줄이네, 요즘은. 막 줄이네. 자, 다음. 영고. 영구 고자?
아니, 내가 고자라니!
맞아요? 영원히 고자. 영원한 고추. 영고? 영고? 영... 영원히 고자도 영원히 고통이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laughs> 누물보? 누물보? 뭐 이런 단어들이 다 있어? 나 처음 보는 거야. 누가 물통에 있는, 아닌데?
누구인가?
누구 내 물건 본 사람? 힌트 주세요.
Question.
질문이라고요? 아, 질문하는 거야? 누구? 누가 내 보물 훔쳐갔어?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나 못 맞추겠어. 아, 이거 약간 그런 거 아니에요? 응, 안물 약간 비슷한 거 아니에요? 상스치콤? 상스치콤? 이거 약간 치킨 들어가 있는 건데 매콤한 거? 맞죠? 상쾌하고 sweet하고. <laughs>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뭔 말이야? 상스치콤?
힌트. 맥도날드.
아, 그건 알지. 상하이 스파이스 치킨버거 콤보. 콤보가 있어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소확행. 이건 알아요. 소확행. 이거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는다. 맞죠? 맞아요. 이건 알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자만추. 이거 약간 자만인이랑 비슷한데? 추하다는 뜻 아니야 이거?
No.
자만추, 인만추, 아만추? 자인아, 인자인아, 아만추, 자만추, 인만추. 뭘까?
아, 만남이요? 아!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다. 아니, 아만추는 아무나 만남을 추구한다. 입만추는 입만추 뭐예요?
인위적인 만남 추구.
아, <laughs> 넘어가, 이씨. 내 또 일. 내, 내일 또 일한다 아니야?
이거 학생 입장에서 봐요. 대학생 입장에서.
아, 대학생? 아, 내일 또, 아, 내일 또 일? 내일 또는 맞아. 확실해. 내일 또, 아, 이게 대학생이라고요?
보통 일 교시는 수업 잘 안 넣어요. 아침에 인- 인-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
아, 미안하다. 내가 대학교로 나갔는데 난 항상 일 교시가 있어갖고 이 말을 못 이해하겠다. 아, 대학생들은 일 교시에 항상 안 넣는구나, 수업을. 술 먹고 밤늦게까지 놀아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만반잘부? 어, 그거 어려워. 만반잘부. 만, 만나면 반갑다고, 만나면 반갑고 잘 부탁드립니다.
인사해. 오!
맞아요?
힌트 너무 셌나?
만반잘. 아, 막 갖다 붙이네, 이거! 그러면 이제 만나면, 야, 만반잘부 이러냐? 와, 진짜. 제이엠티 뭐, 존마탱 넘어가요, 이건. 티엠아이 안 물어봤다고. 티엠아이 근데 정확히 그게, 그 뭐의 약자죠?
Too much information.
맞아요. Too much information. 머스타드. 머쓱하다고 분위기. 리얼루? 리알루? 레알루? 맞지? 아, sure 이런 거는. 커엽다 뭐 귀엽다. 사바사. 사바사바 이건가? 사우나 가서 바지 벗고. 사귀자마자 바로 사랑한다. 아닌데? 사귀자마자 바로 사망한다? 아닌데?
십억을 받았습니다.
아, 뭐야! 케바케잖아요, 이거는. 케바케 한국 버전이 사바사야? 아, 이건 알죠. 폭풍눈물 패스. 왜 폭풍눈물이냐면 뒤집어서 입, 뒤집어서 읽으면 폭풍눈물로 보여요. 조패. 존나 패고 싶다. 좋아! 페카도 가자! 아, 나 요즘 페이스북 안 해. <laughs> 어떻게 알아, 이걸. 아, 조패. 좋아요 누르면 팸을 보낸다. 참 별말을 다 지어냈다, 지금. 와우네. 와, 진짜 웃긴다. 내 새끼. 와우컴, 와우게임, 와퍼, 와우네. 와네. 와우네. 와, 우네? 맞아? 야, 이, 와, 우네. 얘 막 우네? 이거요? 감탄사구나. 아, 이건 알죠. 배그한 사람 다 알아요. 패스할게요. 친다고. 팬하죠? 팬아트 저 좀 주실래요? 팬할게요, 아저씨. 저 오늘부터. <laughs> 어? 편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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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편하죠? 아, 편하죠? 편하죠? 아, 팬 아니어도 저장. 여러분들 방금 짤 팬 아니어도 저장하세요.
복세편살? 관음보살 약간 이런 비슷한 거야? 복잡하게 세상 살지 말고 편하게 살자. 맞아? 아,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복세편살. 나한테 필요한 거야, 나한테 필요한 거. 일생가. 일만 생각하지 말고 가출하자. <laughs> 일단 생각하지 말고 가자. 아, 이게 뭐야. 아니요, 저 일상생활 가능 안 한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일생가가 그냥 막 줄여, 진짜. 할만한, 이거 알 것 같아. 할 말 많이 하지 말고. 아닌데? 말 많다 그때는 아닌가?
지금 제 기분이에요, 이게.
아, 님 기분이에요? 퇴근하고 싶다? 할 말은 많은데 하고 싶지 않아. 별을 따다 줄게. 별 다 줄. 별걸 다 줄인다. 맞아? 딱 지금 쓴 말이네. 별 다 줄, 별 다 줄. 별걸 다 줄여. 아, 엄근진은 알죠. 근엄하다. 맞죠? 엄근진. 약간 근엄한 그 상황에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엄근진? 엄마 근래 들어서 진짜 예뻐졌어. 아, 근엄 진지. 엄숙. 엄숙 근엄 진지. 엄근진. 문찐. 문화생활 찐따. 저 이 소리 한번 팬들한테 들었어요. 조섭님 문찐이세요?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기억해. 번달 번줌. 번호 달라고 하면 번호 줌. 이건 알고 있지. 강유미 씨가 썼더라고. 오, 오노라놈? 오늘도 놀고 아침에도 놀고. 놀, 노는 뜻 맞죠? 아, 오늘, 아, 놈이구나. 오늘, 오늘 놀 줄 아는 놈. 아, 뭐야, 이게! 아, 억지야, 이거는 솔직히. 아, 이런 단어 쓰면 일상생활 불가야. 일생가. 일생가라고, 일생가! 혼코노? 아, 이거 알 것 같아. 혼자 코인 노래방 가는 거. 혼코노. 이건 안다. 팔도 비빔면. 괄도 네넴띤. 이거를 이렇게 실눈 뜨고 보면 팔도 비빔면으로 보여요. 에빼시? 배시시랑 비슷한 뜻인가? 에, 에 빼지 말고. 아닌데. 애인도 없는 게 빼빼로데이예요. 얘 빼놓으면 시체지. 약간 이럴 때 쓰는 거 아니야? 에빼시? <laughs> 진짜. 죄송해요. 제 주변에 애교 많은 사람이 없어서. 비담? 비올 땐 담배. 비닐에 담아주세요. 아이돌? 아이돌 누구 말하는 거야? 그룹이에요? 허구된 얘기가 돌고 도는 허언증 만렙들이 만들어낸 얘기, 비담. 너무 깊게 생각했다. 죄송합니다. 난 닌겐. 닌겐 일단 인간이고, 난 닌겐. 난 사람이 아니다. 인간이 아니모이다. 우유남. 나 같은 사람, 여기 피부 하얀 사람. 우유부단한 남자. 우유만 먹고 사는 남자. 우리 이제 유부남이야. <laughs> 아니야? 아, 모르겠어요.
어이가 없다. 이제 정말 갈수록 어이가 없어지네. 삼귀다. 삼다리 걸치는 거 아니야? 삶이 귀하다. 섬기다. 삼겹살엔 <laughs> 어려워. 삼, 삼기다. 모르겠어요. 아, 이거 진짜 아재 냄새 풀풀 난다. 아, 씨. 썸 단계를 요즘 삼기다라고 하냐? 와, 진짜, 진짜 개소름 돋는다. 진짜 소름 돋았어, 진짜. 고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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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인물 답답하다. 이 답답하다 할 때 쓰는 거예요? 답답하다. <laughs> 나 이거 그만할래. 짜증나. 지금 내가 쓰는 단어도 잘 모르는데 이걸 내가 어떻게. H O R V? 아, 이거 줄임말이 아니야 이게?
네.
High visual. H O R V?
다양한 각도에서.
뭐지? 우월하다? H O R V. 뭐야 이거? 와, 진짜 개소름 돋는다. 와, <laughs> 이거 만든 사람 나와. 이거 만든 사람 나와. 개소름 돋아 진짜. 아, 이건 진짜 몰랐다. 오, 진짜 사랑해로 보이네. 저 그러면 지금 몇, 몇 개 맞췄나요? 저 아싸네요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인싸들이 쓰는 단어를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 반 개도 못 맞췄다고요? 아, 근데 너무 어려워. 점점 이런 거 더 생겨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솔직히 쓰는 사람 있나요? 이렇게? 아이, 다 늙었나 보다. <laughs> 예전 신조어보다 훨씬 더 어려워졌는데? 줄임말이 이제 막 갖다 줄이네? 막 갖다 줄. 막갖줄이네. 막갖줄. 어? 막갖줄. 여러분들 이거 맞춰보세요. 나섭사 댓글에 써보세요. 나섭사, 조한죽, 날범아, 날범아. 자, 이 세 가지 맞춰보세요. 맞추신 분들한테는 제가 소정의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적어주시고요. 꼭 댓글에. 절대 못 맞춰 이거. <laughs> 그럼 섭바!
오로지 너 너 너 너 하나만 갖고 싶은 맘에 나난 난 이만큼 달렸잖아. 이젠 더 원하고 원해도 Just take away. 지금도 내 맘은 충분한데 I'm fully satisfied.